예, 수고합니다. 여기 저 에스컬레이터가 지금 그 작동되다가 좀 갑자기 또 섰다가 갔다가 이렇게 하는.
어, 어, 가까이 가시면 안 됩니다. 돌아가 주세요. 여기 여기 있으시면 됩니다. 예, 지금부터 저 만촌역에서 출발해서 어, 문양역을 거쳐서 다시 영남대로 돌아오는 왕복 세 시간의 일정을 시작하겠습니다. 열차 내에서 저희는 시민 안전에 관련된 어, 여러 가지 문제들을 어, 감시하고 또 계도하고 또 특히 요즘에는 마스크를 안 쓰는 분들 어, 계도를 하는 것을 중점으로 이게 일과를 어, 하게 됩니다. 또 몰래카메라 문제라든가 또 지하철에서 안전, 안전 관련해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고에 미리 만전을 기해서 저희가 업무에 임하고 있습니다.
승객들이 어, 중요 물품 또 휴대폰 같은 걸 많이 분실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거를 습득해서 저희가 이제 그 역무원한테 전달을 해서 어, 잃어버린 승객들한테 전달될 수 있도록 찾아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고, 또 특히 이제 그 노약자나 장애인들 같은 경우는 지하철이 이 문이 열렸다 닫히는 그 순간에 문에 이렇게 또 끼임 사고도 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옆에서 어, 도와주고 어, 보조해주는 그런 역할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저희 도시철도 보안관 사업은 뭐 지하철 내부에서 활동하고 계시고요. 네. 그 안에서 일어나는 응급 상황이라든지 뭐 몰래카메라, 성범죄 등 계도 활동 등을 하고 계십니다. 한국노인인력개발원 대구 경북지역본부랑 도시철도공사랑 저희 수성시니어클럽 외에도 다른 두 개의 기관이 함께 같이 협력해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군인 생활 하셨을 때 배우신 외국어라든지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외국인이나 뭐 유학생들을 응대해 주시고 길 안내까지 이렇게 도와주시는 그런 사례들이 있고요.
예.
그다음에 갑자기 뭐 응급 상황이 생겼을 때 그 어르신 한 분이 쓰러지셔서 그 초동 대처해서 역무원까지 인계한 것까지 이렇게 진행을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예. 예.
제복을 입고 모자를 쓰고 계셔서 위압감을 받으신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어, 너무 위압감 가-, 갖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뭐 편하게 말씀하시거나 어려운 점 말씀해 주시면 저희 어르신들이 다 응대해드리고 도와드리니까 꼭 편하게 생각해 주셨으면 제일 좋겠습니다.
예. 예.